아시아 지역의 최고의 에이즈 전문가로 알려진 건국대 생명과학 특성화과 조명환 교수님, 금호성결교회 장로님이신데요. 전 세계 에이즈 예방과 퇴치 앞장서는 세계적인 학자요 사회운동가였지만 늘 학창시절에는 반에서 꼴찌를 할 만큼 열등생입니다. 열심히 공부해도 성적은 늘 바닥이고 아무리 가르쳐줘도 늘 이해력이 늦어서 별명이 형광등입니다. 형광등. 그런데 그 주위에 기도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모태신앙으로 자란 그를 위해서 기도해주는 외할머니, 부모님, 또 한 분의 어머니가 계셨는데 한국 전쟁 직후에 태어난 그는 Save the Children이라 하는 단체를 통해서 자매결연을 맺어갖고 미국의 에드나 닐슨이라는 분이 매달 15불을 보내주면서 이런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God loves you. Trust His love. I pray for you. 하나님 너를 사랑한다. 그의 사랑을 믿어라. 난 너를 위해 기도한다. 그런데 그 미국 어머니가 얼마나 대단한지 104세 천국 갈 때까지 45년 동안 계속 매달 15불씩 보내준 거예요. 이러한 기도와 격려가 그가 어려울 때마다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는데 고등학교 3학년 때 갈 대학이 없어요. 그 성적을 가지고 어디도 갈 수가 없었는데 아버지 지인인 건국대학 교수님이 한번 집에 와서 물었습니다. 너 대학 갈 때 되지 않았니? 아, 근데요, 갈 땐 된데 갈 데가 없어요. 너 꿈이 뭐니? 엉거겹에 그분이 교수니까 교수요 그랬어요. 아, 그러면 우리 학교 미생물공학과에 와라. 생물공학과가 미달이다. 미달은 원서만 너무 붙어요. 대학을 갔는데 어머니가 한 봉투를 주셔서 열어봤더니 성경 말씀 들어있었어요. 야훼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그러면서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아들아, 이렇게 말해서 미안하지만 너의 머리로는 도저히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 지금부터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게 하셔서 주님의 능력을 베푸시도록 해라. 주님을 내 인생에 적극적으로 끌어들여라. 그래서 열심히 열심히 공부를 해서 미국 유학을 갔는데 원서를 내도 다 입학을 거절당합니다. 1년 동안 공원 벤치에 앉아서 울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때 미국 어머니 에드나 어머니가 매일같이 하나님 너를 사랑하신다. 염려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고 주님만 믿고 의지하고 나가라. 편지가 옵니다. 애리조나 주립대에서 편지가 왔습니다. 한 명의 교수가 그를 받아줍니다. 에이즈를 연구했던 찰스 스털링 교수인데 에이즈란 말이 처음 나왔을 그때에 이 스털링 교수 밑에 들어가서 박사학위를 받고 건국대학교 교수가 됩니다. 그가 아시아 태평양 에이즈 학회 회장이 되고 가난한 나라의 에이즈 환자를 돌보는 운동을 적극적으로 하게 돼서 1년에 2조씩을 모금해갖고 에이즈 환자를 도와주는데 글쎄 매달 15불씩 미국에서 지원받던 이 꼴찌였던 학생이 35세 교수가 되고 지금은 매년 2조를 걷어들여서 수많은 에이즈 환자의 생명을 연장시켜주고 있는 하나님의 일꾼이 된 것입니다.
그런 고백합니다. 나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스스로 내 인생 경로를 결정해 본 적이 없어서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머리가 나쁘니 하나님이 일일이 다 해주셨어요. 꼴찌에서 대학을 입학한 것부터 국제무대에서 에이즈 퇴치운동을 하게 되기까지 이 모든 것이 내가 계획하고 간 길이 아니었어요. 단 한 가지라도 당당히 내 힘으로 계획하고 성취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나에게 자랑할 게 있다면 그것은 오직 나의 하나님뿐입니다. 남은 인생 저의 기도 아버지 감사합니다로 충만할 것 같습니다. 무익하고 쓸모없었던 그러한 존재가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을 받아서 하나님의 위대한 일꾼이 된 것입니다. 앞으로 남은 여생이 유익한 존재로 하나님의 영혼에 살아가는 주님의 귀한 일꾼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